자, 유영혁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문호준.
오늘 유영혁이라면, 오늘 유영혁이라면 한 번 정도.
자, 자, 한 번 더 걷고 흔들렸잖아요.
이제 아, 오늘 유영혁이라면 드리프트 드래곤이
흔들렸잖아요. 여기 마지막 유영혁, 유영혁, 유영혁.
리그는 카트라이더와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였죠. 원작 카트라이더 서비스 종료를 알리는 방송에서 후속 리그를 설명하고 세계적인 e스포츠로 발돋움하겠다는 포부까지 밝혔기 때문입니다.
카트라이더 리그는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의 e스포츠로 다시 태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떤가요? 프리시즌 1, 2 모두 사전에 공개된 일정에서 한 달가량 미뤄졌고요. 3월부터 열린다고 했었던 인플루언서 대회는 아직 열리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형평성, 투명성, 소통을 강조했었던 만큼 이후에 설명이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형평성, 투명성, 소통을 기반으로 항상 함께하고 함께 이야기하면서 서비스할 수 있는 게임으로 만들겠습니다.
글로벌 리그를 하겠다는 포부, 글로벌 흥행, 핑 문제, 리그를 위한 인게임 시스템 등 설득이 되는 이유를 만들었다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글로벌 리그를 하겠다는 말을 뒷받침해줄 인게임에서 리그를 지원하는 어떠한 시스템도 없어요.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희 카트라이더 드리프트의 몸싸움, 지금 말씀하신 핑 차이로 인한 차이점, 이건 자신 있게 없을 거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개선해야 되는 요소였고 저희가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프리시즌에는 지금 말씀해주신 그러한 우려점들 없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설득이 안 되니까 유저들은 말도 안 되는 주장이라고 생각하고 신뢰를 잃어가는 거겠죠.
출발했습니다만 박인수가 늦게 갔어요.
원작과 신작 모두 선수급여를 색으로 구분하는 데 반해 게임의 페인트 기능이 없기 때문에 캐릭터 색을 못 바꿉니다. 리그룰의 livery 기능으로 색을 넣는 걸로 대체를 했더라고요. 자세히 보시면 에이스 같은 카트는 스티커로 추가 작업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마저도 광산수레같이 색 구분이 안 되는 카트들이 많은 상황이고 캐릭터 색은 못 바꾸기 때문에 선수들 컬러가 헷갈릴 지경이죠. 이럴 줄 몰랐던 걸까요? 분명 같은 디렉터님 아래에서 개발된 원작에서도 색 구분이 안 됐던 우니 캐릭터 같은 캐릭터를 밴했던 이력도 있었고요.
그동안 색 구분이 잘 되는 캐릭터 위주로 규정을 마련했기 때문에 과연 리그를 고려하고 개발을 했을까에 대해 의문이 듭니다. 시청자들은 혼란스럽습니다. livery로 컬러를 변경할지라도 잘 보이지도 않고 닉네임 위에 떠있는 아이콘색은 전부 같은 색으로 표시되고 있거든요. 색만 보고 확인하면 되는 전작과는 다르게 선수 확인하고 닉네임 보고 캐릭터 색 아닌 카트색을 찾고 하단에서 해당 색을 보고 점수를 확인해야 돼요. 이마저도 선수 닉네임이 길면 점점점으로 처리되죠. 점수 비교해가면서 진출과 탈락의 기로를 보는 게 하나의 재미 요소인데 이 점이 너무 불편해졌어요. 바뀐 점수표 디자인은 이걸 더 불편하게 만들어주는데 개인전 점수표는 2005년부터 2022년까지 사용되었던 1단 8명 구조에서 2층 구조로 바뀌었고 상단에 위치했던 팀전 점수표는 이제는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점수판 UI on/off 기능 자체가 없는 건지 방송사 측에서 기존 점수판을 덮어버리고 새로 제작하는 방식으로 만들었더라고요. 더 이상 수작업으로 점수를 변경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점은 소규모 대회를 개최하는 곳들에게 긍정적인 부분이지만 원작 리그에서 10년이 넘는 기간 동안 비슷한 UI를 고수한 이유 역시 시청자들이 보기 편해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점수판 on/off 기능을 만들거나 옵저버도 custom UI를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옵저버는 디자인뿐 아니라 개선해야 될 지점들이 많은데 원작에 있던 아이템전 슬롯에 팀색 구분이 없어졌고 아이템전 피격 표시 또한 더 이상 볼 수 없어졌습니다. 이건 원래부터 있던 기능도 아니고 소규모 간담회와 쇼케이스 등 지금 디렉터님이 유저들의 의견을 받아서 만든 기능이에요. 또한 버그들도 많은 상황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닉네임이 잘리는 문제, 순간적으로 시점이 튀는 문제, 시점마다 BGM이 달라지는 문제,
출발했습니다.
가장 두려운 상황은 리붓의 한두 명이 선두권에 있더라도 하위권에서 아예 병마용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큰 사고에 휘말려서 아예 7, 8이 고정되는 경우, 이 부분이 제일 위험합니다.
거기다가 샌드박스가 순위를 쌓아나가기.
이러면 이 부근만큼 요동칠 수 있어요.
케이블카처럼 필요한 시점이 존재하지 않았던 문제. 이런 문제가 왜 발생했을까요? 그동안의 베타와 프리시즌, 현재까지도 옵저버 시스템이 일반 유저에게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점검할 기회도 많이 부족했다고 생각해요.
그동안 베타에서도 이벤트 경기는 했지만 선수 개인 화면이 송출됐을 뿐 처음으로 옵저버 모드가 공개된 시점은 프리시즌 1 예선 방송이었거든요. 여러 플랫폼 때문에 업데이트, 버그 fix가 느린 라이브 서버와는 다르게 리그 서버는 충분히 hotfix가 가능했다고 생각해요. 닉네임 표기와 UI on/off 기능, 옵저버 시점이 부족한 문제, 라이브 서버와 트랙이 다른 문제, 선수 색 표기 같은 부분들은 빠르게 안내하고 수정했어야 될 부분인데 리그를 진행하면 할수록 나아지는 게 없어 아쉽더라고요. 만약에 중간에라도 고쳐지는 모습이 보인다면 적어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결승전만큼은 불편한 지점을 최소화한 채 경기가 진행되지 않았을까요? 일례로 설산 다운힐의 케이블카 모션이 없었던 부분은 미리 찍어둔 영상을 방송사 측에서 transition 넣어버렸어도 되는 부분입니다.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리그는 글로벌 리그잖아요. 해외에서의 카트리그는 어떨까요? 일단 프리시즌 영어 해설을 기본으로 해주고 결승전 기준 대만 해설을 붙여준 점은 좋았습니다. 해설 퀄리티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고요.
Jumps around the outside to try to add pressure. Neil shoots forward into second place.
다만 홍보가 안 됐던 건지 시차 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시청자 수는 아쉽다는 인상을 받았는데요. 인게임 안에 리그가 현재 진행 중이라는 배너를 띄우거나 카러플 중속같이 인게임에서 바로 리그 시청이 가능한 방식으로 바뀐다면 해외층들에게도 자연스레 리그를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국내 유저보다 해외 유저가 더 많다는 발언을 염두에 봤을 때 해외 유저층을 리그 팬으로 잘 끌어들이지 못한다는 인상을 받았거든요.
한국 분들보다 해외 분들이 정말 많이 플레이를 해주시다 보니까.
다른 나라 대회를 한번 알아볼게요. 해외에서 글로벌 리그를 위해 일본, 대만 등에서 소규모 대회를 지원하고 있지만 소규모 대회라고 할지라도 엄연히 공식 대회인데 옵저버를 대여해주지 않고 선수들 개인 화면으로 중계가 되고 있는 부분은 앞서 글로벌 리그를 지원하겠다는 오피셜 발언과는 상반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옵저버 대여를 안 해준다는 사실이 옵저버 완성도가 부족하다는 인상과 해외 팬들에겐 차별로 다가올 수 있겠더라고요.
第3ラップの方に入っています。
あららららら。
YY 先頭、YY 先頭。
おー、いいですね。
오늘 영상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성공적인 리그를 만들었던 곳에서 만든 리그를 고려한 게임이라고 말하기엔 너무 많이 아쉬운 지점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글로벌 리그가 아직까진 너무 먼 이야기처럼 다가오긴 합니다. 넥슨 산하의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개발에 니트로 스튜디오와 e스포츠 팀 모두 있기 때문에 양측이 제대로 커뮤니케이션하고 리그를 위해 이러이러한 점이 필요하다, 이 점은 보기에 불편하다 등등 서로 간 활발한 피드백과 소통이 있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물론 리그도 정규 시즌이 아니다. 리그 역시 프리시즌이고 아직 신생아 리그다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리그 뛰는 선수들과 팬들은 기존 리그가 없어진 만큼 진짜 이제는 리그와 게임 둘 다 성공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실정입니다. 유영혁, 정승하, 박인수 카트라이더를 대표하는 선수들이었던 이 3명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프리시즌 1 이후 모두 은퇴를 발표했습니다. 저 또한 한때 매주 리그장에서 이 3명의 선수들을 열렬히 응원하던 한 명의 팬으로서 정말 아쉬운데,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선수 생활을 그만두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하겠지만 바통을 넘겨줘야 할 선수 유입이 19시즌 떡상 이후 거의 없다시피 하고, 앞서 설명한 여러가지 이유들로 선수와 리그 사이에 돈독한 신뢰관계에 점점 금이 가고 있는 상황을 보면 앞으로 카트라이더 리그가 얼마나 지속될지 모른다는 불안감과 허탈감으로 다가오네요. 프리시즌 2에서 고쳐질 부분은 시즌 중이라도 빠르게 고쳐져서 정상 궤도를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